문제, 대단원 8번 문제인데 지금 x의 10승 빼기 ax의 5승 더하기 b는 x의 제곱 마이너스 1에 fx 플러스 7x 마이너스 4가 항등식이 되도록 ab 값을 구하자는 소리야. 근데 이 식에서 보니까 딱 보자마자 지금 x 플러스 1, x 마이너스 1 지금 인수분해 되는 거를 생각을 해야 돼 지금, 그치? 그러면 여기서 이걸 이용해서 뭐 해주겠다는 거야 지금? 조립제법을 한번 써보겠다는 거야 지금. 조립제법을 써본, 저거 보면 함수 fx에다 x 대신에 마이너스 1을 한번 넣어보자 지금. 마이너스 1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1의 10승 마이너스 a에 마이너스 1의 5승 더하기 b는 어차피 마이너스 1 집어넣으면 이 식은 0 돼버려, 그치? 그럼 요 식만 살아남을 텐데 마이너스 7 마이너스 4니까 마이너스 1을 10번 곱하면 짝수승이니까 1이 나오고 마이너스 1의 5승은 홀수승이니까 마이너스 1이 나와서 요거 요거 곱해주면은 a가 나오네, 그치? 그 다음에 뒤에는 더하기 b, 우변은 마이너스 11. 그래서 a 더하기 b가 마이너스 12라는 첫 번째 식이 나오고, 자, 두 번째는 지금 x 대신에 이제 1 집어넣어 보자. 그러면 1의 10승 빼기 자, 1 곱하기 1의 5승 하나만 하니까 a 더하기 b는 어차피 이 식은 x 대신에 1 집어넣어도 0이 된다 그랬지? 그럼 뒤에 식만 신경 쓰면 되니까 7 빼기 4가 되네. 그래서 얘는 1 빼기 a 더하기 b는 3 나오네. 그래서 마이너스 a 더하기 b는 자, 2가 나오는 거야. 이거 두 번째 식이자. 그래서 첫 번째 식과 두 번째 식이 자, 깔끔하게 나왔으니까 이걸 인수 저 뭐야 연립방정식을 풀면 되겠지, 그치? 자, 이렇게 두 개 한번 더해줘 볼까? 그러면 2b가 남고 두 개 더하면 마이너스 10. 따라서 b는 뭐가 나오고 마이너스 5가 나오고, 마이너스 5 나온 거를 여기다 집어넣어보자. 여기다 집어넣은 a 마이너스 5는 마이너스 10이고 a는 마이너스 12 더하기 5가 돼서 마이너스 7이 된다. 따라서, 그치? 그래서 ab 값을 뭐하지? 곱하자 그랬지? ab 값을 곱하면 그럼 마이너스 5에다가 마이너스 7을 곱하면은 플러스 5, 7에 35. 그래서 답이 5번이 나온다 이거지 지금.